오늘 갑자기 또 아침부터 비가 이렇게 많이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다 보니까요, 비가 오면 이 길거리가 미끄럽잖아요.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걸음이 됩니다. 그런데 이 비가 때로는 보행에 불편함이 되지만 이 비는 모든 또 사람들을 살리는 생명의 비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강릉에 비가 많이 오지 않았죠. 그래서 저수지에 이 용량이 굉장히 바닥까지 떨어짐으로 인해서 강릉에서 사람들이 식수를 구할 수 없는, 그리고 모든 이 숙박시설도 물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사상 초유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온 나라가 그 저수지에 물을 이제 다 채워넣는 일에 거의 집중했었잖아요. 그래서 많은 그 전국의 소방서의 이 소방 차량들이 물을 담아서 거기에 이 계속 물을 채워넣고, 심지어 함정, 그에 맞서 우리가 전투 함정 있지 않습니까? 함정에도 물을 가득 채워가지고 이 긴급히 공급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런데 그게 사람의 노력으로 안 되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끝났습니까? 비가 내려서 끝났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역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해내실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의 자리에 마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또한 우리가 버거운 일, 우리가 벗어날 수 없는 일 있으십니까? 오늘 예배 가운데에 우리 주님께서 나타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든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주권하에 이루어지는 예배의 시간, 말씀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매일같이 변화와 충돌의 시대의 한복판을 뚫고 지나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우리의 가치관이 변하고 있습니다. 생각들이 다 달라진다는 거죠. 절대적인 진리가 점점 희미해지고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인지조차 불분명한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대한민국 한번 들여다볼까요? 여러분, 당연히 남북의 문제가 있고요. 또 지역 간의 갈등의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세대 간의 갈등의 문제가 있고요. 정치적 관점과 견해에 따른 차이가 있고, 이게 이제는 심지어 남녀 간의 혼란과 가치관의 차이도 등장하고 있는 세대입니다. 많은 것들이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과 다르기 때문에 부딪히는 그런 세상인 거죠. 우리는 다양한 사회적 이슈 속에서 신앙과 세상의 가치가 충돌하는 경험을 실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충돌의 지점은 거대하고 대단한 것들도 있겠지만 사소한 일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가정에서 가족이나 또는 배우자 또한 자녀와의 사소한 부딪히는 말 한마디가 때로는 신앙을 무너뜨리게 하고 마음을 무너뜨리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러 가지 부딪히는 다양하고 복잡한 그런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고요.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도전받기도 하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흔들 위기를 맞게도 됩니다. 교회는 다를까요? 교회 안에서도 갈등과 오해가 생깁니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가치관, 당신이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가치관이 때로는 격돌하더란 말입니다. 교회 안에서 서로 싸울 때 악한 마음으로 싸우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예수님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내가 아는 예수와 당신의 아는 예수가 달라, 당신의 예수와 나의 예수가 막 싸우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죠. 여러분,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 사회 모든 과정 가운데 이런 도전들은 우리의 믿음의 뿌리의 근간을 흔드는 폭풍처럼 우리 앞에 떡하니 서 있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음으로 살겠다고 다짐해도 계속되는 신앙의 도전으로 우리는 바람 앞에 갈대처럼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이리저리 흔들리며 신앙의 중심을 잃어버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아까 우리 찬양대 찬양할 때 제가 큰 은혜를 받았어요. 믿음, 믿음, 믿음 계속 반복되잖아요. 저는 그 찬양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 야, 그렇지. 믿음이라는 게 우리 안에 정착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 믿음이 바로 선다는 것 어렵습니다. 큰 문제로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서 그것은 늘 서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이 부딪히는 이런 모든 가치관의 충돌 속에서 우리는 질문을 우리 안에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질문 뭘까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을까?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 우리 어떻게 답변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질문에 대해 명쾌하게 두 가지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 해결책이 여러분 우리의 귓가에 들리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단단한 믿음으로 거침없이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먼저 기억할 거 있어요. 먼저는 뭐냐? 사도 바울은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단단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바르게 생각하라고 권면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세요. 바르게 생각하라. 바르게 생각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단단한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첫 번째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끝으로 시작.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요, 당시 빌립보 성도들과 오늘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성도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6가지 덕목을 꼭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덕목들의 생각하라라는 이 동사를 썼어요. 생각하라. 그런데 여기서 기록된 생각하라는 말은 단순히 어떤 정보를 떠올리는 수준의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의 원어인 헬라어, 그리스어의 단어의 뜻을 보면 세 가지로 요약되는데요. 첫 번째, 계산하다. 두 번째, 깊이 숙고하다. 저는 세 번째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분별하여 마음에 새기다. 잘 분별해서요, 마음에 새기는 것, 이게 생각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덕목을 뭡니까? 분별하여서 마음에 새기고 지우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본문에서 생각하라고 하는 말씀은 사도 바울이 제시한 덕목들에 대해 그저 피상적으로 이 귀로 들었다가 이 귀로 흘러나가는 것이 아니라, 스쳐 지나가듯 들으라는 게 아니라, 감흥 없이 생각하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에 이 덕목을 깊이 새기고 그리고 이 뜻대로 살아갈 것을 결단하면 또한 살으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바른 신앙인으로서 마음에 새겨야 할 덕목으로 제시하고 있는 6가지 덕목, 구체적으로 뭐라고요? 첫 번째, 참된 것, 두 번째, 경건한 것, 세 번째, 옳은 것, 네 번째, 경건한 것, 다섯 번째, 사랑받을 만한 것, 여섯 번째, 칭찬받을 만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서는요, 오늘 사도 바울이 제시하고 있는 이 6가지 덕목들이 왜곡되어 강조됩니다. 잘못하면 속아요. 세상은 참된 것, 참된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 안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참되다, 그 말씀을 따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참된 것을 뭐로 바꿔버려요? 나만이 옳다는 상대주의로 왜곡시켜요. 하나님 주신 말씀을 내가 복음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옳다, 나는 틀릴 리가 없어, 이런 생각으로 똘똘 뭉쳐서 때로는 말씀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또한 경건한 것, 이렇게 되어 있어요. 경건한 것. 경건한 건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경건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이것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경건한 거예요. 그런데 이 경건이 뭐로 바뀝니까? 인기와 유행으로 바뀌고 왜곡됩니다.
오늘 우리 찬양대 여기 깊은 찬양 너무 열심히 하셨는데 사람들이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이고, 중간만 하셔, 중간만. 무슨 찬양대까지 그냥 주일만 가셔, 주일만. 시간 많아? 지금 찬양할 때요, 지금? 지금 애 지금 시험 봐야지, 시험 보기 얼마 납득 안 되는데 거기 가서 앉아 있어야 돼. 애 고3이잖아. 뭐 하는 거야? 애 지금 인생의 중요한 순간인데 그거 잘 돌봐야지. 거기 찬양대 하고 있으면 어떡해. 여러분, 오늘 또 오늘 이 한 시간 예배 드리고 있는 분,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바라보고 있는 성도님들, 때로는 어떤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요즘은 그런 패러다임이 아니라 나도 교회 다녀, 나도. 너무 그러지 마, 너무 그러지 마. 어? 누가 그러면 광신도라고 그래. 광신도. 대충 사세요. 유행에 맞게 사세요. 진리를 왜곡하는 겁니다. 옳은 것, 하나님 앞에 옳은 건 뭡니까? 과정도 좋고 결과도 좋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과정을 보시고 또한 결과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세요. 근데 세상은 뭐라고 그럽니까? 결과만 좋으면 됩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린 그런 부분이 있어요. 세상에 돈 많이 벌고 열심히 사세요. 그거 충고할 때 뭐같이 벌어서 뭐같이 써라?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써라. 세상 그렇게 얘기해요. 아니, 어떻게 벌었든 상관없어. 그건 알 바 아니야. 잘 쓰면 돼. 너 성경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정승같이 벌어 정승같이 쓰셔야 됩니다. 과정과 결과가 다 중요합니다. 그게 옳은 거예요. 정결한 것은요? 정결한 건 뭡니까? 거룩한 삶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거룩. 누가 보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거룩. 근데 이 거룩의 패러다임이 뭐로 바뀌어요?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돼요. 걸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런 식의 윤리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폄하시거나 왜곡시키고 보편화시키는 거죠. 또한 사랑받을 만한 것과 칭찬받을 만한 것, 이렇게 표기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뭔가 생략된 부분이 있을 것 같으시죠? 네, 맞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에서 사랑받을 만한 것과 칭찬받을 만한 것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가운데 사명 감당하고 또 때로는 구역장으로 여기 찬양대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누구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 뭐 때문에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기억하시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주님이 우리를 칭찬해 주시기에 우리는 다른 거 바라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왜곡되고 변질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박수 쳐야만 움직여요. 사람이 알아줘야만 움직이는 거예요. 안 그럴 것 같죠? 그것에 우리의 마음이 더 쏠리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믿음은 흔들흔들하는 거예요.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게 아니라 세상과 나만 보이고 구속한 주만 안 보이는 거예요. 사람의 칭찬과 박수가 내게 길들여지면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사도 바울이 말씀한 이 모든 덕목이 다른 기준에 의해 희석되면 안 되고 오직 진리이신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그 기준이 세워져야 된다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그 말씀의 기초의 기준에 의해서 우리가 이 덕목을 굳건하게 세워야 되는 겁니다. 진리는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의 생각은 이 말씀 안에서 바르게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것을 분별하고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생각할 때 우리의 영혼은 세상의 가치에 흔들리지 않고 단단한 믿음으로 정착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어떤 이야기해도 내가 복음의 이 한 진리 안에 서 있으면 흔들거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는 바가 분명한데 누가 흔들어요? 나의 목적이 분명한데 누가 나를 흔들어요? 나의 생각이 저기에 있는데 누가 흔들어 나의 시선을 방해합니까? 우리는 날마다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무너지면 안 돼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10장 5절에서 한 번 더 격려하며 권면합니다. 고린도후서 10장 5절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아멘. 여러분, 이게 뭡니까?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을 무너뜨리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들어온 그 모든 것들을 날마다 바라보며 무너뜨리라는 거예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예수께 복종하도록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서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어떻게 만들어지죠? 오늘날은요, 정보의 부족의 시대가 아니라 정보 과다 시대입니다. 엄청난 정보들이 막 쏟아져 들어와요. 온갖 정보와 가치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AI는 말할 것도 없고요. 여러분, 유튜브 우리가 보시잖아요. 유튜브 보실 때 여러분 요새는 클릭할 때마다 새로 재편되는 거 아시죠? 누르고 딴 거 보면 또 다시 뭐 패러다임 짜고 볼만한 것들이 떠 있어요. 그게 왜 그럴까요? AI 알고리즘이요, 우리가 뭐 어떤 데 관심 있는지 알아서 추천해 주는 겁니다. 추천해 주는 거예요. 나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의 관심을 따라다니고 추적하고 뉴스와 SNS는 하나님의 말씀의 방향과 다른 끊임없는 세상의 기준을 날마다 주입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튜브 보다 보면은 얼마나 보세요? 유튜브 보다 보면요, 내가 미쳤나 봐 그러면서 계속 봐요. 요새는 쇼츠라는 게 나오죠? 15초 또는 30초짜리. 그거 짧은 거 보다 보면요, 시간이 언제 간지도 몰라요. 3시간, 4시간 가요. 여러분, 그걸 보다 보면 어떻게 해요? 정보가 그 안에 있는 메시지들이 내 안에 켜켜이 쌓이게 되는 겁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찌 보면 생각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우리의 사고 구조가 세상의 프레임이 아닌 하나님의 시선에 의해 분명하게 재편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무엇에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생각하고 그 기준으로 왜곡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세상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며 살고 있습니까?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뭐예요? 그 생각이 하나님 앞에서 참되고 경건하며 옳고 또 정결하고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하고 칭찬받을 만한 생각입니까? 안 그러면 흔들려요. 안 그러면 흔들려요. 세상의 두려움과 불안 그리고 비교와 정죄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방심하면 와장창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생각이 말이죠. 우리 모두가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제시한 덕목에 대해 바르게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믿음을 소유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바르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근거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자리에서 우리 청청이 살아 움직이고 날마다 생동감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줄 믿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그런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두 번째요, 사도 바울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단단한 믿음을 살기 위해서 바르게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저를 따라해 주세요. 바르게 행하라. 바르게 생각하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바르게 행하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 빌립보서 4장 9절 상반절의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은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단단한 믿음으로 살 수 있는 두 번째 해결책 제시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아멘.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뭐 하라고요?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단순한 지식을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지식을 축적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말씀을 듣고 삶 속에서 실천할 것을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신앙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드러나게 되는 실제적인 삶의 방향성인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삶 속에서 어떻게 해요? 녹여내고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좋은 말씀은 들으려고 엄청 애쓰지만 심지어 천국 가신 분들, 나중에 명설교 남겨놓으신 분들의 영상까지 찾아서 꼭꼭 다 보시고 유명한 목사님의 설교 다 들으세요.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만 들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좋은 말씀만 들으려고 애쓰지 말고 말씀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그 삶을 생활의 기준으로 만들어 놓고 살려고 애쓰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려운 일이 있어요. 뭐 어떤 관계 속에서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하래요. 그를 위해 축복하래요. 말씀 붙들고 애씁니다. 어느 날 그 애쓰다가 너무 지금 어려우니까 목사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런 어려움인데 성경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목사님 그렇지 않아요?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얼마나 좋? 예, 그렇게 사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안 돼요. 말씀이랑 나랑 달라 지금. 삶의 자리가 달라. 안 돼, 이게 사랑이 안 돼. 못 참아. 말씀은 얘기하지만 난 못 참아. 지금이 그 말씀이 내게는 안 들려요. 솔직한 고백인 거예요. 그게 어려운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말씀과 삶을 결부시키는 노력이 신앙의 삶입니다. 신앙은 주일에 말씀 듣는 것으로 끝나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그 말씀대로 살려는 애씀과 노력이 없다면 들은 말씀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다른 세상의 가치와 삶의 방식에 쉽게 휩쓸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귀는, 내 거룩한 귀는 주일에 성전에만 존재하고 내 일반적인 귀는 세상에서 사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내일이 주일입니다. 그러면 아이고, 내 귀 깨끗하게 해야지. 내 귀 깨끗하게 해서 내일 좋은 말씀 들어야지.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흔들리지 않는 신앙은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일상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말씀을 읽고 그것을 생각하고 그 생각이 반복되는 삶의 습관으로 이어질 때 우리는 세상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전가의 보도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이 방송에서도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문제가 있는데 날마다 똑같은 방식으로 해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마치 전가의 보도를 쓰듯 이런 이 이야기를 이제 쓰지요. 전가의 보도라는 게 뭐냐면 앞전자고요. 그리고 가문가자고 이제 보물보자에 이 칼 도자입니다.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보물 같은 칼이라는 뜻이에요. 일본 그 사회에서 유래된 말인데, 일본 사람들은 이 칼에 대한 이 재련하고 만드는 기술이 특별한 장인이 아니면 잘 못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잘 날이 서 있고 그리고 멋있게 생긴 이 칼은 장인에 의해서 내려온 보물 같은 그런 칼이었죠. 그런데 이 칼의 주된 목적이 뭡니까? 전쟁이 있을 때 유용하게 할 수 있는 공격 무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보도거든요. 근데 이 전가의 보도가 시간이 지나니까 공격 무기가 아니라 관상용이 되더라는 거예요. 대대로 내려주는 가보가 되는 거예요.
칼이 아니라 대대로 내려오는 보물이요. 그 대대로 내려오는 보물이니까 관상용이니까 그거 나중에는 칼의 용도가 없어지게 되는 거겠죠. 무기가 관상용으로 되는 겁니다. 때로 우리의 말씀이 전가의 보도같이 될 때가 있어요. 아이, 귀하죠. 귀하고 귀하다. 말씀이 귀하다. 찬양하는데 그냥 귀하다. 늘 저기다 올려놓고 귀하다. 삶의 자리에서 딱 내서 쓸 때 정확하게 여러분 우리의 생각과 여러분 우리의 앞날의 모든 부분들, 하나님 아닌 것들 잘라내야죠. 에베소서 전신갑주 얘기할 때 말씀을 뭐라고 그랬어요? 검이라고 그랬잖아요. 말씀의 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말씀의 검이 사용 가능한 것이 아니라 그냥 전가의 보도처럼 관상용으로 우리에게 있을 때 얼마나 많아요. 쓰질 않으니. 삶의 자리에서 쓰질 않으니. 삶의 자리에서 꺼내놓질 않으니 전가의 보도 마냥 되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기로 분투하고 몸부림치셔야 돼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 신앙생활 쉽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몸부림치는 신앙 살아야 돼요. 말씀대로 사는 게 쉽습니까? 하나님의 기준대로 사는 게 쉽습니까? 그러나 그 삶을 몸부림치며 감당할 때 누가 보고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그 말씀을 오늘 본문의 말씀에 꼭꼭 눌러 기록하셨어요. 빌립보서 4장 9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아멘. 그리하면 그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행하는 그 삶, 몸부림치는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함께 하신대요. 우리 하나님의 별명 평강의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바르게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 애쓰고 몸부림칠 때 평강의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이 그냥 단 일회적으로 임하는 수준을 넘어서 그냥 그 생평강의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와 함께 다니시겠다는 거예요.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휘둘리지 않고 영원하고 흔들리지 않는 평강 속에 살아가는 겁니다. 이러한 평강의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사람 있어요? 증거 있어요? 증인 있어요? 물어보실 수 있죠. 예, 있습니다. 되게 많아요. 성경을 피기만 하면 그런 증인들 천지예요. 근데 저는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윗이 직관적으로 탁 떠올랐어요. 그리고 다윗의 시편 23편 4절의 말씀이 딱 생각났어요. 아, 이게 그렇지. 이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삶이지. 날마다 하나님을 진짜 피부로 느끼는 사람의 삶이지. 그런 은혜가 있었어요. 야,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과 동행한 그 삶의 자리 한번 들여다볼까요? 시편 23편 4절, 우리 다 외우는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윗의 삶이 어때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들어가면 죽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는 게 뭔지 아세요? 들어가면 못 빠져나오는데요. 죽는 거예요. 지옥이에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안 두려워. 내가 안 무서워해. 이유가 뭐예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라. 그 하나님이 어떤 분? 평강의 하나님. 죽을 자리가 평강의 자리로 싹 변해버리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지켜주시는 겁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애쓰는 사람들을 떠나지 않으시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세상의 어려움과 여러분 그 고통의 맹폭이 우리 사라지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근데 안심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몸부림치고 살고 있다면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신앙의 삶은 수시로 바뀌는 감정의 산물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말씀에 기초한 삶입니다. 감정적 열정이나 경험만으로는 신앙을 지킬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그 삶으로 그 말씀에 근거한 삶을 살아가려고 몸부림칠 때 우리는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단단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메워두시기 바랍니다. 꼭꼭 메워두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와 정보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 안에 항상 참되고 경건하고 정결하고 옳은 것에 집중되어야 되고, 그 사랑해 주시고 그 칭찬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날마다 기대하면서 믿음의 삶을 내 삶의 자리에 녹여내십시오. 사랑할 수 없습니다. 사랑해 보십시다. 기다릴 수 없습니다. 기다려 봅시다. 응답이 느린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응답이 올 것입니다. 말씀을 듣는데 그치지 말고 실제 삶 속에서 실천할 때 비로소 참된 신앙의 열매가 주렁주렁 매달리게 되는 것이겠죠. 우리 모두가 흔들리는 세상 속에 삽니다. 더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 안에 우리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그 말씀에 딱 맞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 믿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인 되게 해주신 것도 망극한데 아버지, 하나님의 날마다의 말씀을 주시고 그 뜻대로 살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많은 가치관이 또한 세상의 많은 생각들이 우리를 흔듭니다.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 없다고, 그렇게 살 필요 없다고, 더 좋은 삶이 있다고, 더 편안한 삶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만 기도하라고, 그만 의지하라고. 수많은 음성이 우리 귓가에 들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흔들릴 수 없어요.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의 모든 성도들과 오늘 망원제일교회 믿음의 성도님들에게 아버지 던진 이 말씀, 하나님 앞에서 말씀에 기초한 삶 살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님이 주신 말씀처럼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삶 속에서 녹여내며 살겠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그 말씀이 우리 삶에 분명한 기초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아멘으로 화답한 믿음의 온 성도들과 함께 아버지 우리 모든 삶을 주관해 주시고 돌봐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오며 오늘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행할 것을 다짐하는 우리 모두를 날마다의 평강으로 이끌어주시며 세밀하게 손잡아 주시는 예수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